안녕하세요. 가평 가가멜입니다. 트랙터 로타리에서 쟁기로 갈아 끼우고요. 이제 고랑 만들기 위해서 밭으로 와가지고 쟁기로다가 고랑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앞에서 지금 영상 보이는 것처럼 쟁기로 갈아서 쭉 갈고 나가면 이렇게 작은 두럭 생기거든요. 근데 지금 어머님이 마음이 급하셔가지고 밭에 와가지고 들깨물을 심고 계셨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 막 시작하셨길래 지금 그쪽 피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고랑 만들었습니다. 어, 밑에 밭 다 이렇게 고랑 만들고, 지금 어머님이 없으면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일을 하면 되는데, 어머님이 이제 앞에서 계속 그 들깨물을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고랑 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지금 밑에 밭 고랑 다 내고, 이제 위에 그 먼저 물 많이 났던 고랑 팠던 그 밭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 올라가서 거기도 고랑 만들어서, 네, 여기입니다. 들깨 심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랑 내가지고 물을 빼니까 저 뒤에 지금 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이제 저기 두럭 저쪽으로다가 이제 물 빠지고 요 앞으로다가 들깨 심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